예, 안녕하세요. 어, 자녀들과 같이 가족여행하면서 직접 교육적인 경험을 주고 싶은 부모님 많이 계시죠. 저도 그에 공감하고 우리 가족 탐험대의 역사 타임머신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 조성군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송파구에 소재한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경력은 십팔 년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딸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제 책에서 탐험대장을 맡고 있는 용감한 첫째 아이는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고요. 둘째는 이제 다섯 살이 되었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첫째 딸이 초등학교에 간다고 하는데 그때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아마 다른 부모님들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어, 저희 부부는 아이한테 나중에 무엇을 남겨주면 좋을까, 어떤 부모가 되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그때 같이 아내와 함께 생각하게 된 게 무엇보다 아이들한테 행복한 추억과 경험을 많이 남겨주는 것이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음, 그래서 주말마다 아이들 뭐 방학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같이 가족여행을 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렇게 여행을 자주 가게 된다면 휴양 이외의 목적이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생각하게 된 게 바로 가족 역사 탐방입니다. 네, 저는 사실 도덕교사고 또 역사를 전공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역사를 좋아했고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왔고 지금도 학교에서 아이들이랑 국가유산을 수호하는 보화각이라는 동아리를 운영 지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선사 여행을 하면서 더 역사의 중요성을 느끼게 된 것 같은데 기원전 칠십만 년부터 시작된 이 긴 역사 속에서 인류는 정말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왔거든요. 그 사이에 내가 태어난 것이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지금까지 그 내가 살아오고 있는 어떤 이유나 배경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앞으로 내가 살아야 되는 근거가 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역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역사라는 과목은 공부를 할 때도 스토리텔링식으로 이렇게 흐름, 이야기로 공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공부라는 것이 지식의 흐름과 구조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측면에서 역사를 공부한 친구들은 교직에 있으면서 볼 때 굉장히 심지가 단단하고 또 자아 정체성도 뚜렷하고 자아 존중감이 높았던 것 같아요.
저도 역사를 무척 좋아하는 학생이었지만 역사가 어려웠던 거는 다른 친구들이랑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대부분 학생들이 시험 볼 때 외워야 되는 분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학창 시절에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 부분을 보고 있는데 뭐 학익진 뭐 모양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거북선을 이용한 전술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도저히 그 전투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몇 년 전에 한산도 앞바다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딱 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전투를 했구나라는 게 눈에 영화 속보다도 더 쉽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제가 그 자리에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나름 감동도 했고 이 기억이 오랫동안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사실 어릴 적에 역사하면은 뭐 수학여행 때 경주, 첨성대, 불국사 가는 거, 뭐 국립중앙박물관 체험학습 가는 게 전부였고 전부 교과서에서 책으로 공부하는 거였잖아요. 어, 제 아내가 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타임머신 여- 여행을 다니면서 느낀 점이 책으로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 시대 사람들을 만나는 느낌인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어, 그 시대의 부모들도 우리와 다를 바 없이 아이들을 사랑하고 지냈구나 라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저도 아이들한테 다른 경험을 남겨주고 싶었어요. 김유신 장군과 계백 장군이 싸웠던 황산벌에도 한번 데려가 보고, 단종이 어디로 유배를 갔는지 데려가 보기도 하고, 유관순 열사가 만세 불렀던 장터에도 가보고, 투옥되었던 곳에도 가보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정말 역사를 생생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